네, 안녕하세요. 아빠별입니다. 제가 1년 동안 촬영한 천체 사진 중에서 세 가지 사진을 선별해 가지고 이번에 2023년도 한국천문연구원에서 주최하는 천체사진 공모전에 응모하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크기는 A3 사이즈고요. 그전에는 A2 사이즈까지 가능했는데 이번에 여러가지 이유로 비용이나 이런 측면을 좀 고려해서 A3 사이즈까지 크기를 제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A3 사이즈로 뽑았습니다. 덕분에 돈을 덜 들였죠. <laughs> 좀 아쉬운 거는 이 안드로메다 은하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4패널을 촬영했거든요. 4개의 패널을 이제 모자이크로 촬영한 거라서 A3보다는 A2 이상에서 봤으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좀 아쉬움은 있지만 괜찮습니다. <laughs> 예쁘게 나왔으니까. <laughs> 네, 요거 안드로메다 은하. 네, 그리고 이거는 이번 올해 2023년 겨울에 굉장히 뜨겁게 달궜던 2022 E3 ZTF 혜성이죠. 혜성과 또 이 화성, 이 혜성과 화성이 거의 가깝게 함께 있었던 때인데, 이때 또 공교롭게도 여기에 암흑성운, Barnard22 암흑성운이 같이 한 화각에 찍힌 거죠. 굉장히 독특하죠. 독특해서 이렇게 이 작품도 제가 제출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촬영한 M81, M82, 보데은하, 시가은하를 담은 작품입니다. 주변에 IFN 성운도 같이 담기게 됐는데 생각보다 좀 어둡게 나왔어요. 어둡게 나와서 이거를 좀 다시 출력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찍스라는 사이트, 찍스라는 업체로부터 온라인상으로 주문을 했고요. 지금 대형 사진은 제가 인화한 대형 사진은 스탠다드 베이직, 그리고 무광, 그리고 여기에 코팅까지 했습니다. 무광 코팅을 한 사진이 이 재질이에요. 반사가 덜하고 무광이기 때문에 좋긴 합니다. 근데 이제 스탠다드 재질이라서 생각보다 이 밝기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해 보이는, 제가 원하는 것보다. 그래서 좀 더 비싼 하네뮬레 파인 아트 바리타로 한번 출력해 보려고요. 이거는 좀 비싸요. 얘는 싼데 얘는 이제 독일제 그 인화지를 사용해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출력할 거고요. 이 사진과 비교를, 여기 출력된 사진 스탠다드 사진과 비교해서 괜찮은 걸로 골라서 이번 올해 3월 17일까지 제출하게 돼 있는데, 그때까지 한번 제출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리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요 사진들이 이제 어떻게 촬영되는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 모니터에 이번에 제출하는 세 개의 사진을 한꺼번에 띄웠죠. <laughs> 제가 일하는 공간인데 제 모니터가 좀 크죠. 예, 40, 50인치, 거의 50인치 모니터로 띄웠더니 진짜 꽉 차 보입니다. 꽉 차 보입니다. 저는 천체 사진을 그 아스트로빈이라는 아마추어 천체 사진사들이 본인의 사진들을 이렇게 공유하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렇게 아스트로빈의 유료 결제를 1년 유료 결제를 해가지고 여기다 사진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요거부터 볼게요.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보데 시가 은하예요. 예, 보데 은하 시가 은하고, 독특한 거는 여기 사진에서 잘 표현이 안 됐지만, 여기 보시면은 그 은하줄 주변에 IFN이 좀 옅은 IFN 성운들이 같이 찍혔죠. 예. 그리고 이번에 여기 보면은 딱지가 있는데 이 딱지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한마디로 추천된 겁니다. 추천. <laughs> 사진이 추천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추천해가지고 메인 화면에도 하루에 하나씩 메인 화면에 이제 띄우는 그런 영광의 자리가 있는데, 그 영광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교두보가 되는, <laughs> 아, 사진 잘 찍었네 라고 평가해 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사진은 최근에 찍은 사진이고, 제가 겨울 내내 이번에 혜성에 촬영하면서 같이 찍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제가 1월 25일부터 2월 27일까지 거의 한 달 동안에 촬영한 걸로 돼 있는데, 사실은 이 대상을 제가 한 7번 나가서 촬영을 했어요. 그런데 한 세 번 나간 건 다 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광축이 안 맞아서 별상이 잘못됐다든가, 아니면은 생각보다 그 광해가 심해가지고, 투명도가 안 좋아가지고 성운이 잘 안 났다든가, 이런 저런 이유로 해가지고 3일을 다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데이터가 많이 모아지지 않았어요. 게다가 이거 촬영했을 때는 혜성 촬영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혜성 촬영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실제로 많이 모으질 못했습니다, 데이터를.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진 보면은 이제 H 알파, 채널 촬영했고요. 그리고 RGB 채널, 그리고 luminance 채널 이렇게 촬영해서 합성한 사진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런 망원경, 요번에 촬영한 8인치 뉴턴식 반사 망원경을 사용해서 촬영을 했어요. 예. 확실히 그 구경이 큰 망원경으로 촬영을 하면은 은하의 디테일이 확실하게 잘 담깁니다. 뭐 제가 핸드폰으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제대로 나오진 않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구경하러 오시고, 여기 보시면은 좋아요 버튼도 있어요. 좋아요 버튼. 예, 보시면은 어딘지 얘는, 이거는 제 사진에서 좋아요가 없군요. <laughs> 예, like 버튼이 이쪽에 있거든요. 이쪽에 like 버튼이 있으면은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가입을 하셔야 like 버튼을 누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연천, 뭐 홍천, 철원 막 이런 데 다녀가지고, 촬영을 한 거고요. 그리고 뭐 특이한 점은 뭐 별거 없어요. 네, 루미넌스는 60초 단위로 318장, 5시간 정도 촬영했고요. H알파는 180초 단위로 40장 정도, 2시간. 그리고 RGB는 모노 카메라로 촬영하지 않고 그냥 컬러 카메라로 90초 81장, 약 2시간 정도 촬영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갔는데 데이터를 많이 못 모았죠. <laughs> 그래서 좀 아쉬운 작품인데 생각보다 디테일이 잘 나왔고, 여기 IFN도 잘 나와줘서 이번에 공모전에 제출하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안드로메다 은하입니다. 제가 작년에 진짜 마음을 크게 먹고 한번 촬영한 은하인데요. 이 은하 정말 제가 4패널로 촬영하면서 4개의 패널 약 8일 동안 쉬지도 않고 찍었던 촬영한 결과고요. 얘는 뭘로 촬영했냐면은 굴절망원경 스카이워처 122D, 그러니까 120mm의 구경을 가진 굴절 망원경 가지고 촬영을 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촬영한 날짜가 기록돼 있죠. 10월 18일부터 29일까지 거의 쉬지 않고 쭉 촬영했습니다. <laughs> 어마어마하죠. 엄청 촬영했고요. 특히나 H알파를 많이 촬영했는데 H알파는 거의 10시간 정도, 그리고 나머지 L 채널하고 RGB 채널을 촬영했는데, 이제 제가 촬영한, 망원경이죠. 이 망원경으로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H알파, 그리고 RGB는 그냥 컬러 카메라로 촬영했습니다. 4개 패널을 찍었기 때문에 한 패널당 120초 60장을 찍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4개 패널 찍었으니까 60 곱하기 4죠. 6, 4, 24, 240장. 120초를 240장 찍은 거죠. 엄청 찍었습니다. 그리고 L채널도 한 패널당 60초 단위로 110장씩 촬영을 해가지고 완성한 작품이 바로 이 안드로메다 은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안드로메다의 은하의 H알파를 촬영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꽃무늬가 쫙 들어갔죠. H알파 영역을 좀 더 살렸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4패널이기 때문에 해상도가 엄청 높고요. 실제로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full resolution, 예, 보시면은 일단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얘는 정말 커요. 예, 거의 이거 화면을 이렇게 키워도, 예. <laughs> 어우 씨, 너무 커. 예, full resolution 사진이죠. 예, 지금 이게 4K 화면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거의 8K짜리의 크기라서, 예, 한 화면에, 예, 다 볼 수 없는 정도의 해상도의 사진을 갖고 있습니다. 예, 디테일도 괜찮게 나왔고요. 하지만 보정 과정에서 너무 어려워서 쉽지는 않았어요. 보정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핸드폰으로 보니까 너무 파란 부분이 너무 강렬하게 나오는데 실제적으로는 엄청 파랗지 않고요. 예, 살짝 보랏빛에 여기가 살짝 옅은 정도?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 사진하고 좀 달라요. <laughs> 자, 얘는 굴절망원경으로 촬영했기 때문에 굴절망원경을 촬영해서 이 별들이 이렇게 둥글둥글하죠. 얘 같은 경우에는 별상이 반사망원경 스파이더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스파이더상이 잘 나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스파이더 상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예, 어쩔 수 없이 굴절망원경을 쓰거나, 예, 카세그레인식 망원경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안드로메다 은하, 예, 거의 엄청나게 열심히 촬영한 은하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얘도 사실 nomination이 됐었어요. 근데 제가 따로 올려가지고, 예, nomination이 한번 됐던 사진입니다. 근데 제가 보정을 다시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거 보면은, 예, 여기 nomination 한번 됐었습니다. 근데 이 nomination 사진, 요 사진이 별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새로 보정하느라고, 예, 새롭게 올려서 얘는 따로 nomination 되진 않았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혜성 사진.
예, 이거는 참 운이 따라야 되는 거죠. 날씨도 좋아야 되고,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혜성과 화성 그리고 암흑성운 이 세 개가 같이 나온 거잖아요. 이 화각이 괜찮죠. 따로 제목을 붙여봤는데 우주의 신호등? <laughs> 여기 빨간불, 녹색불, 노란불 <laughs> 뭐 그런 느낌. 막 이 암흑성운 이쪽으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이 불이 켜진 겁니다. <laughs> 그냥 농담이었고요. 어쨌든 간에 요거는 어떤 망원경으로 촬영했냐면은 51mm 레드캣 망원경을 사용했습니다. 예, 레드캣, 예, 스페이스캣하고 똑같은 망원경이죠. 예, 스페이스캣 51mm짜리에 그 짧은 그 초점 거리를 가진, 그래서 좀 넓은 화각으로 촬영을 했고요. 카메라는 컬러 카메라만 사용했어요. 예, 컬러 카메라만 사용했고요. 노출 시간은 컬러 카메라로 180초로 단일 촬영해가지고 3시간 정도 총 노출을 했습니다. 이거는 좀 참 보정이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혜성은 계속 움직여요. 그리고 화성도 움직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스택 전체 한 거는 이제 별 스택 기준으로, 예, 정렬해서 스택하고, 또 혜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또 한 번 스택하고, 예, 그리고 요 별, 이 화성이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예, 그래서 모든 프레임을 다 합성하지 않고 그 일부분만 합성해가지고 화성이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거를 방지하려고 짧은 시간 동안에 그 저기 한 거를 그걸 가지고 합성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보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revision이 <laughs> 예, revision이 되게 많죠. 예, 이렇게 revision 여러 번 올렸다는 뜻입니다, 제가. 예. 그래서 요거는 하루 동안, 딱 하루 동안 2월 11일 딱 하루 동안 촬영해서, 예, 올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아스트로빈이라는 사이트에다가 제가 찍은 이번에 공모전에 제출하는 사진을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번 공모전에 기대하는 바는 1등이냐 2등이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촬영하고 또 그거를 평가를 받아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공모전에 제출하는 것이고, 입상만 된다면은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laughs> 2020년도 때도 제가 동상 입상했었거든요. 예, 말머리 성운을 입상했었는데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여기 제가 그 대상은 아직 안 올렸네요. 예, 말머리 찍은 거. 그 말머리 찍은 것도 나중에 여기다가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빠별이었고요. 예, 또 공모전 결과는 뭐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5월달쯤 아닐까요? 예, 5월달쯤에 공모전 결과가 나오면 그때도 뭐 제가 입상한다면 <laughs> 한번 소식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은 유튜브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스트로빈 사이트에 링크도 제 유튜브 영상 밑에다가 걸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별이었습니다.